어, 이건
뭐 하세요?
진짜 내가 먹어도 되는 거야.
이거 좀 올려야겠다. 근데 나도 만만치 않은 거. 그리고 선우킴.
카메라 멈췄어.
우리 유튜브 찍을 거야.
무슨 유튜브? 본인 유튜브.
본인 유튜브. 근데 내가 제일 많이 나오는 것 같아.
근데 내가 안 나와.
언니가 안 나와.
브이로그.
나와.
지안이 브이로그예요? 아니야 그냥.
그러니까 이거 내 브이로그라니까?
아니 커플 브이로그야. 나 솔직하고 해서 몇 명인 줄 알아? 나 알려줄까?
최종 커플?
맞춰봐.
세 개.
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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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.
그건 모르지 나도.
아, 맞춰봐.
나 안 봤다고.
아, 맞다. 내 커플. 지금.
마지막에 나왔을 때 커플 그대로야. 아니면 다 바뀌었어?
아닌 걸로 알고 있어. 나 책, 그건 못 봤고 라이브만 봤어.
음. 난 최종 선택하는 그 장면을 집에 들어가는데 엄마랑 언니가 보고 있길래 그것만 대충 봤어.
어, 나 그건 못 봤어.
어, 이름은 기억 안 나.
대박이잖아? 이번 커플 성수율 진짜 높은 것 같아. 내 커플이면 그런 것 같아.
다들 결혼하고 싶은 마음이 커서 그런가?
약간 더 간절한 것 같아.
응.
저희는 학술제를 가고 있어요. 와.
응.
너는 또 번개가 선우킴이 됐네.
<laughs> 또 떨어졌어. <laughs> 어, 언니 차.
저거 테슬라 신형이야.
대박.
지원하였고, 잔치는 단순히 정보를 제공하는 것을 넘어서 사용자의 여행 파트너가 되어 특별한 경험을 제공하는.
어, 또 뭔가 있는데?
그치? 나 알았어. 얘를 위로 던지고, 얘도 위로 던지고, 얘는 넘겨.
응.
탕탕탕, 탕. 와, 이거 어떻게 해?
뭐야? 아, 뭐 있는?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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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어, 해보자. 아, 저건 하지.
아, 그래.
이거 진짜 지연이 키우기 아니야?
얘를 먼저 하고.
아니, 이제 옮기는 거. 그거 까고 아니지.
뭐야? 하나 더.
아니, 발표하는 거 아니야?
하나 더.
다섯 시까지 쉬는 시간이라는데.
아, 웃겨.
또, 또 빈, 빈
아, 빨리 쳐봐.
잘 몰라. 갑자기 막, 아, 뭐, 아닌가?
어, 근데 무슨 전화 소리 내요.
또 소리 내던데?
뭐야? 형 카메라 가까이 가오셨나 봐.
아니야.
너를 향해서 인생 네컷을 찍었어요.
어.
어, 맞다. 짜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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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몇 분 남았는데?
나? 나 칠 분.